안녕하세요. 화물택배신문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 지에스이십오의 반값 택배 서비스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에스이십오가 반값 택배 서비스의 기능을 대폭 강화해 큐알 간편 예약 접수와 받는 사람 셀프 정보 입력 기능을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큐알 간편 예약 접수 기능은 고객이 지에스 포스트박스에서 예약한 후 모바일 앱이나 웹을 통해 큐알코드를 생성합니다. 지에스이십오 점포의 택배 접수 장비에서 스캔하면 즉시 예약 상세 내역을 확인하고 무게 측정만으로 간편하게 접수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받는 사람 셀프 정보 입력 기능도 새롭게 도입되었습니다. 보내는 사람이 반값 택배를 예약할 때 받는 주소 요청 링크를 상대방에게 전달하고 받는 사람이 스물네 시간 이내에 본인의 이름, 휴대폰 번호, 받는 점포명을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고 거래와 같은 모르는 사람 간 거래에서 정보 오입력 방지와 개인정보 보호에 매우 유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에스리테일 담당자는 이번 기능은 업계 최초로 도입된 획기적인 서비스로 이용 편리성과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경쟁사와의 격차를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에스이십오의 반값 택배 서비스 이용 건수는 지난해 연간 천이백만 건을 돌파했고 이달 말까지 누적 사천만 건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물택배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기사는 뉴스원 보도를 인용하였습니다. 화물택배신문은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세금 계산서 일일이 입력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자동으로 장부가 만들어집니다. 매출 매입 정리, 예상부가세 산출, 경영보고서를 매일매일 제공합니다. 경리가 없는 회사, 경리가 초보인 회사, 경리가 바쁜 회사에게 꼭 필요합니다. 일 개월 무료 체험으로 편하게 이용하세요. 법인 사업자 만 오천 원, 개인 사업자 팔천 원, 국내 최저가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금 신고 준비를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신용카드 공제, 불공제 자동 판정과 계정 과목 자동 분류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나 대신 일해주는 AI 경리노트. 감사합니다.